부업으로 블로그를? 당신은 이미 상위 일 퍼센트. 네, 안녕하세요. 이사양잡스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티스토리 설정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다른 거 다룰 게 좀 많아가지고 늦었는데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컴퓨터에 조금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그대로 따라 하시며 하실 수 있게끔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카청구라는 블로그 하나 만드는 것까지 했죠. 이제 저 따라서 블로그 만드셨으면 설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요, 로그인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하나씩 들어가 보죠. 어, 먼저 설정에 들어가셔가지고 기본 비공개, 왜냐면 서치 콘솔에도 등록을 해야 되고 등록하기 전에 완벽하게 해놓고 하면 좋기 때문에 보통 비공개 하시고요. 앞뒤 공백을 사용하지 않고 저작물 사용 허가는 표시하고 비허용, 비허용 하면 되겠습니다. 변경사항 저장. 이거 왜 하시냐면 우리 저작물 이제 가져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가져갔는지 안 가져갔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나중에 알게 됐을 때 신고하면 그때 내가 이거 내 저작물인데 분명히 상업적 이용이나 콘텐츠 변경 비허용으로 해놨는데 왜 맘대로 가져갔냐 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특히 구글 검색에 보면 상업적 이용을 허가한 컨텐츠만 따로 검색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럼 거기서 우리도 이미지 같은 거 검색할 때요, 상업적으로 허용됐다고 해서 검색해서 쓰는데 알고 봤더니 그냥 설정을 안 해놔서 검색이 된 것 뿐이에요. 그럼 그러겠죠. 아니, 써도 된다고 해놔서 썼다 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여기 꼭 저작물 사용 허가를 비허용으로 해놓고 저장하십시오. 다음은 댓글 방명록의 설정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 댓글 작성은 로그인 사용자만, 댓글은 승인 후 이렇게 하시면 여기 중요합니다. 방명록 사용은 비허용, 이거 없애버리는 게 좋아요. 작성도 로그인한 사용자만, 승인 후 변경사항 저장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 왜 하는 거냐면 네이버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서로 이웃들끼리 품앗이라는 작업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로 댓글도 남겨주고 공감도 눌러주고 합니다. 티스토리에서도 공감을 많이 받으면 그 티스토리 피드 있잖아요. 거기에 상단에 올라가요. 그래서 티스토리 피드에서 활동을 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댓글이나 이웃 작업을 좀 하시면 좋은데 이게 좀 위험성이 있습니다. 아, 댓글에 이상한 사이트 링크를 걸어놓는 사람들이 있어요. 약하게는 본인 주소 홍보한다고 걸어놓는 사람이 있고요. 또 하나는 성인이나 도박 사이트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일부러 걸어놓는 사이트 있습니다. 불법 해킹 사이트 같은 거. 외부 링크도 중요한데 우리 거에서 빠져나가는 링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티스토리가 그런 안 좋은 사이트, 구글에서 매우 싫어하고 불법적인 사이트로 빠져나가는 링크를 제공하는 페이지가 되면 구글 검색에서 누락이 될 수 있습니다. 구글 유입을 노리시는 분들은 댓글은 그냥 막아놓는 게 좋습니다. 가능하면 활동하지 마시고요. 반응도 하지 마시고, 결국에는 티스토리 같은 경우는 구독을 왜 하냐면 네이버 블로그 하시던 분들이 하시던 것도 있고 정말 관심이 있어서 구독한다기보다 그냥 내 글에 어떤 거 올라오는지 보고 좋은 거면 베껴 쓰려고 구독하는 거니까 구독은 그냥 주고받지 않는 게 좋은 거예요. 다른 사람 뭐 구독하시는 거는 본인이 알아서 하시는데 누가 내 걸 구독하거나 특히 댓글을 남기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행동입니다. 때문에 댓글은 가능한 막아두시고, 여기 승인 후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누군가 댓글을 달았을 때 댓글이 관리자만 보여요. 근데 뭐 돈 준다는 거 아니면 혹은 뭐 제한 오는 거 아니면 그냥 승인하지 말고 안 보이게 계속 놔두십시오. 그게 좋습니다. 가능하면 댓글은 깨끗하게, 특별히 브랜딩하는 블로그가 아니라면 댓글은 없이 쓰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수익은 나중에 애드센스 연결하실 때 같이 하시고요. 스킨 편집 들어가 보시죠. 근데 북클럽 스킨을 우리가 쓰기로 했잖아요. 가셔서 보면 일단 메인 모양이 이런 모양이잖아요. 디자인은 선택인데 저는 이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내려가셔서 북 리뷰를 New Book으로 바꿔주시고 새로 고침 해주시면 이렇게 바뀌죠. 그래서 리스트를 이렇게 한 줄씩 나오게. 이거 왜 하냐면 광고 넣었을 때 이 리스트와 리스트 사이에 광고도 들어가게 하거든요. 이것도 꽤 클릭률이 좋습니다. 근데 아까처럼 북 리뷰로 돼 있으면 요 사이사이에 광고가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제 추천은 New Book입니다. 다음에서 이슈글 쓰시는 분들 여기 한 개만 나오게 하시거든요. 홈 화면 글수 한 개로 꼭 하시거든요. 하시는데 어, 지금 제 채널의 기본은 다음 이슈가 아닙니다. 저는 안정적이지 않아서 권해드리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를 여덟 개 정도 해주십시오. 그러면 나중에 광고가 떴을 때 자동으로 사용자가 와서 누르지 않아도 글이 여덟 개 정도 있고 광고가 그 사이에 두세 개 정도 들어갑니다. 자연스럽게 광고를 노출하는 걸 목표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 됐고요. 이제 꺼주시고, 그 다음에 사이드바 요거 중요하죠. 여기서 공지사항 필요 없죠. 특히 최근 글 인기를 지우셔야 돼요. 내 블로그에 가장 인기가 있는 글을 노출해봤자 뺏기기만 합니다. 댓글 필요 없고, 페이스북, 트위터는 지워주시고, 전체 방문자 무조건 지워주시고요. 소셜 채널도 지우시고, 뭐 깨끗하면 좋습니다. 태그도 사실 필요 없어요. 네, 지우셔서 그냥 카테고리만 남겨두시고 변경사항 저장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바일 들어오셔가지고요. 티스토리 모바일 웹 자동 연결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로 해주시면 좋겠어요. 사용합니다로 되어 있으실 텐데 사용하지 않습니다 되어 있습니다. 이거 왜 그러냐면 원래는 모바일 웹을 사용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굉장히 불안정해요. 특히 다른 건 다 양보해도 광고 송출이 잘 되지 않습니다. 애드센스 광고 송출이. 그러니까 사용하지 않습니다로 하셔서 수익을 얻어 가시고요. 여기 피씨에서 보는 이런 레이아웃 있잖아요. 이게 모바일 사용합니다 하면 많이 자동으로 바뀌다 보니까 내가 광고를 넣은 위치나 이런 것들이 변경이 생겨요. 그래서 가능하면 사용하지 않습니다로 바꾸고요. 나중에 광고도 잘 노출되면 그때 모바일로 사용하면 더 빠른 모바일 경험이 되겠죠. 이것도 가능하면 모바일로 사용하고 싶은데 광고 송출 안 되는 건 우리가 양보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사용하지 않습니다로 하겠습니다. 저장하시고요. 네, 메뉴바 구독 설정은요, 들어가 보시면 두 개 있는데 블로그 메뉴바는 설정해 놓으시면 관리자로서는 편하고요.
저장하시고 구독 버튼은 표시하지 않습니다 하시면 좋겠습니다. 구독 원하지 않으니까. 근데 이거 막아놔도 모바일에서는 구독 버튼 나오거든요. 이거는 궁극적으로 막을 수 없는데 그래도 모르시는 분은 구독 못하게 표시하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기 전에 블로그 먼저 가시고 여기서 블로그 설명을 써주셔야 돼요. 처음엔 잡블로그이기 때문에 정확히 쓸 수 있는 게 없지만 내가 주로 쓰려고 하는 글들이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내용을 키워드 스타일로 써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뭐 드라마나 넷플릭스, 웨이브, 왓챠 뭐 이렇게 이런 것과 관련된 글을 대부분 쓰실 거면 여기 블로그 설명에다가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잡블로그라서 뭘 쓸지 모르시잖아요. 여기는 중요하긴 한데 없으면 안 돼요. 비어있으면 안 돼요. 뭐든지 예를 들어서 드라마, 최신 정보, 한국 드라마, 일본 드라마, 미국 드라마, 뭐 리뷰 뭐 이런 식으로 써놓긴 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 블로그 설명 같은 경우는 메타데이터에 들어가는 거로서 나중에 정확하게 주제가 정해진 블로그에다가 넣으시면 굉장한 효과를 발휘할 거예요. 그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포스트 주소는 문자로 해주십시오. 이게 숫자로 하면 조금 편한 건 있어요. 편한, 이거 나중에 제가 말씀드릴 건데 편한 건 있는데 구글 노출을 위해서는 문자가 훨씬 유리합니다. 훨씬 유리하니까 하시고 여기 저장, 여기도 저장 하시면 됩니다. 알에스에스는 오십 개 최대로 해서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 됐고요. 플러그인만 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다음 검색창, 플러그인은 가능하면 없으면 좋아요. 해제. 네, 요거는 요건 해주셔야 돼요. 댓글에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영어 댓글이 달릴 때 있어요. 물론 우리는 댓글 다 막아놨지만 그 막기 전에 자동으로 지워주는 거니까 해주시고, 위치 로그 표시 필요 없습니다. 해제. 이고 이미지 크게 보기, 이거는 뭐 있어도 되고요. 이전 발행글 링크 삽입, 요건 있어야 됩니다. 나중에 나중에 내 블로그 자체를 이탈률을 좀 내리고 모바일 전면 광고를 클릭률을 높이기 위해서 활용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켜 놓으시고 대신에 이거 너무 길게 하지 마시고 제목 정도 해서 변경사항 적용하시면 됩니다. 카테고리 글 더보기도 있으시면 좋죠. 근데 나중에 일치하는 광고가 될 거예요. 일치하는 광고가 뜨면 제일 밑에 광고와 내 기존 글들이 같이 뜨거든요. 근데 그것도 뜨고 카테고리 글 더보기도 뜨면 보기가 싫어요. 그래서 나중에 일치하는 광고가 뜨기 전까지만 쓰시고 그때 일치하는 광고를 사용할 수 있으면 그때는 요거 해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뜨는 건데 요것도 뜨고 광고도 뜨면 보기가 싫죠. 그러니까 요거는 나중에 해제하시면 좋습니다. 그 애드센스를 처음에 승인 받고 나면 모든 광고 스타일을 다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링크 광고는 없어질 거고 일치하는 광고도 일정량의 트래픽 이상이 나와야 붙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계속 쓰시면 좋겠습니다. 에스엔에스 글 보내기는 쓰셔야 됩니다. 이게 생각보다 이게 있으면 바깥으로 홍보가 많이 돼요. 그러니까 적용 가운데 하시고 원하시는데 하시고요. 적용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나중에 할 거고요. 둘 다 하긴 해야 돼요. 그림 문자 뭐 이거 안 해도 돼요. 이거 어차피 막아놨으니까 안 하는 건데 이런 거 괜히 해봤자 플러그인 올리면 올릴수록 속도는 떨어지니까 안 할 수 있는 건 안 하면 좋겠습니다. 이거 나중에 할 거고요. 이모티콘 필요 없고 대입을 지금 안 할 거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방지 적용해줘야겠죠. 못 퍼가게. 근데 이거 다 뚫을 수 있습니다. 뚫을 수 있는데 그래도 이제 할 줄 모르는 사람 위해서 우리가 막아 놓는 거예요. 메타 태그 등록은 뭐냐면 네, 원래는 여기 스킨 편집 가셔가지고요.
여기 에이치티엠엘 편집에서 여기 헤드와 헤드 사이에 메타 태그들을 넣는 일을 하게 돼 있어요. 나중에 할 일인데 여기 들어와서 하는 게 좀 어렵잖아요. 무섭잖아요. 물론 나중에 여기 와서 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무서우니까 처음에는 플러그인으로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기능이에요. 여기다가 넣으셔도 됩니다. 이거 지금 쓸 일은 아니고요. 무지개 링크 필요 없고요. 이거 하면 잘 보이는데 필요 없습니다. 반응형 웹스킨 이미지 최적화는 피씨에서 보는 사이즈하고 모바일에서 보는 사이즈를 아주 적절하게 자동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쓰는 북클럽 스킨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는 원래 기본적으로 이 기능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따로 안 해도 돼요. 근데 다른 어떤 스킨 쓰실 때 피씨에서 사용하던 그림 크기가 모바일에 갔더니 막 옆으로 튀어나가거나 안 맞는다. 그러면 그때는 이거 쓰시면 됩니다. 북클럽 스킨 쓰시면 안 해도 되니까 굳이 플러그인 하나 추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방문자 통계 그래프는 절대 하면 안 되고요. 배너 출력 이건 나중에, 블로그 아이콘 필요 없고 사업자 아니시고 네, 라이브 필요 없고요. 위치로고 필요 없, 지운 거고 아까 유튜브 동영상 넣기는 안 해도 넣을 수 있는데 굳이 요거 쓸 필요 없겠죠. 플러그인 쓰지 마시고 저작권자 표시는 적용하십시오. 이렇게 하면 누가 내 거 복사해 가잖아요. 그리고 막 아무 생각 없이 붙여 넣으면 자기도 모르게 지금 내 블로그에서 퍼갔다는 게 표시가 됩니다. 코드 문법 강조는 쓰실 일 없을 거예요. 지금은 태그 입력기는 해제, 그것도 필요 없습니다. 하시지 말고 캠핑 안 하실 거고 트위터 글 보내기 하셔야 돼요. 트위터 혹시 있으시면 트위터 계정 연결하셔가지고 해놓으시면 좋습니다. 이걸 왜 하셔야 되냐, 이거는 제가 따로 다뤄야겠네요. 트위터 계정을 먼저 만드신 다음에 연결해 두면 내가 글을 쓸 때마다 자동으로 트위터로 글이 날아갑니다. 그러면 트위터에 소위 말하는 backlink가 걸리게 돼요. 물론 새로 만든 내 개인 트위터가 뭐 점수가 높진 않지만 그래도 트위터로 검색해서 들어온 양도 꽤 되거든요. 이 정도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필요 없고요. 이건 나중에 하겠습니다. 됐죠? 네, 이렇게 하면 티스토리 세팅이 끝났습니다. 여기까지만 하시고 이제 글을 쓰시면 돼요. 그래서 쓰기 가셔가지고요, 글을 쓰십시오. 처음엔 카테고리 상관없이 글을 쓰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글을 쓰시고 뭘 써야 될지 모르겠다 하실 때 있잖아요. 그때는 글을 안 써보셔서 그런 거니까 집에 있는 것 중에 혹은 내가 잘 아는 거 있잖아요. 내가 카메라를 잘 알거나 아니면 컴퓨터를 잘 알거나 아니면 가전제품을 잘 알거나 악기를 잘 알거나 이런 게 있으면 자유롭게 쓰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블로그를 처음 해보신 분이라면 쓸 수 있는 만큼 오백 자도 좋고 삼백 자도 좋고 천 자도 좋고 쓸 수 있는 만큼 쓰시고 디자인은 너무 신경 쓰지 마십시오. 사진도 꼭 필요한 것만 넣으시고 일부러 넣으려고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먼저 티스토리 세팅이 완전히 끝났습니다. 네, 처음 하시는 분들, 특히 컴퓨터 잘 못하시는 분들도 함께 하셔서 부업으로 한 달에 한 삼십에서 오십만 원부터 벌어들일 수 있는 그런 일을 함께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사양 잡스였습니다.